남성분들이 되게 저렴하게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 있는 시술이 딱 한 가지가 있어요.
뭐예요?
이만 원?
뭐예요?
뭐예요? 아우, 아우, 장사도 안 되고, 아, 진짜, 씨. 야, 뭐야, 지금?
예. 아, 이거 술정 정리하고 있습니다. 정리를 좀 해놔야 돼, 이쁘게.
야, 봐봐, 뭐 하는 거야?
예? 아니, <laughs> 피부 요새 건조해져가지고 환절기라. 이거 비싼 건 아직 물기가 아직.
네가 지금 피부 관리할 때야?
딱 제 나이에 삼공사오. 딱 요 세대들이 피부 관심 진짜 많다니까요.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 생각을 해야지.
아니, 이거 다 투자죠, 투자. 노화 방지.
아, 네, 오늘 영업했어?
아휴. 피알 다 했어요. 아까 돌아다니면서.
아니, 뭐 그런 건 모르겠고, 아무튼 이쁘셔?
감히 얘기할게요.
어.
역대급입니다. 오셨다. 오셨어, 오셨어.
이쁘신 분들이 와야 된다니까, 씨. 이쁘신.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 어머나, 아이고, 아이고.
아, 예, 예. 어, 또 이렇게 이쁘신 분들이 또 이렇게 저희, 예, 가게를.
어우, 어우, 피부들이 다.
아, 네? 영업 잘했네.
아. 남자도 요새는 피부에 관심이 많으니까. 근데 우리 사장님이 피부에 전혀 그런 관심과 뭐 이런 관리를 안 한다고 하시니까.
아. 예, 저는 전혀, 예, 예. 아예 뭐, 뭐 바른 돈 있으면 고추장이라도 사서 그냥 비벼 먹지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이런 건 저는 잘 모르지만 얘기 들어보니까 또 남자들도 좀 알아야 된다고
아,
아,
좀,
그럼요.
그럼요.
예, 배워가지고.
네.
저희 그 얘기 나누기 전에 술은 좀 하세요? 네.
달달한 거?
달달한 거 한번 가볼까요?
네. 네.
네. 너무 귀엽다.
예. 그래서 요거를 제가 한번 맛있게 말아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아, 기대됩니다.
괜찮겠니?
와우.
네?
이게 또 이제 버번 위스키예요. 달달한 맛이 좀 나가지고.
자, 아, 오늘 반갑습니다, 우리.
어, 또 공주.
어휴, 어휴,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음.
음, 맛있네요.
쓴맛이 없죠?
쓴맛이 전혀 없어요.
예, 달달하잖아요.
그냥 달달해요.
네.
달달하니?
저희가 사실상 잘 몰라요. 피부 그 과나 이런 피부 미용에 대해서.
네.
보통 이제 피부과 지금 이제 실장님이라 그러잖아요.
실장님들이 실은 병원의 꽃이죠.
어, 그러면은 어, 상담 실장 정도 되면은 어, 연봉.
음, 궁금하죠?
병원에 따라 다른데 인센티브 제도라는 게 있어요.
네. 이렇게 손님들, 고객들을
맞아요. 내가 이 상담을 해서 이 사람이 만약에 결제를 했어요.
음.
그러면 그 결제 금액의 몇 퍼센트를 이 사람의 인센티브로 내가 가져가는 거예요.
오.
병원 전체 매출의 뭐 일에서 십 퍼센트 사이 정도입니다.
어,
우리 정원님도 거의 비슷해요?
말해도 되나?
갑자기
아니,
이거를?
아니, 조금 부담스러우면 뭐 그냥
괜찮아요.
네.
이렇게 수입차 뭐 어느 정도 뭐 이런 느낌으로 가도 되고.
그래도 평균적으로 한,
한 달에 가장 많이 제가 벌었던 수익은 국산차 정도는 살 수 있을 정도로.
어. 네.
와.
음, 한 달에, 한 달에,
네. 네, 한 달에. 네.
한 너무 대단한 거죠.
와.
아니, 근데 남성분들이 그렇게 많아요, 요새?
정말 많은 것
너무 많죠.
네.
같아요.
네.
비율이 어느 정도로 바뀌었어요?
거의 변함없이 육 대 사.
저희도 비슷해요. 칠 대 삼 정도.
또 어떤 분들이 가는 걸까?
남성분이든 여성분들이든 병원에 오는 이유는 안티에이징이거든요.
안티에이징?
안티에이징.
네, 늙고 싶지 않으니까, 늙어
노화, 노화.
음.
보이고 싶지 않고 남들한테 매력을 어필하고 싶기 때문에.
왜 자꾸 젊은 매력만 어필, 늙은, 늙은 매력을 어필해도 되지?
중후한 매력.
근데 중후한 것도 좀 고생해서 중후한 거랑 좀 약간 그게 있잖아요.
음.
<laughs> 너무 현타 갔어.
아, 왜냐면 고객님 중에서도 이제
아, 그럼요.
음.
적당히 주름이 있으면서도, 네, 그러면서도 와이프한테 시술했다는 걸 들키지 않으면서도, 그렇지만 남들 앞에 나섰을 때 외모에 자신감이 있을 수 있는 건 추천해달라.
아, 그 멋있지. 그 섹시한 느낌이 있어. 아.
외국 배우 따지면, 외국 배우 따지면 조지 클루니.
그렇죠.
아, 인정, 인정, 인정.
네. 그러니까 요즘
그러면, 그러면 테이큰 리암니슨 약간 딱 웃을 때 그 이마도 살짝 있고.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그런 거를 사실 남자분들이 원하셔서 오시는 건데, 어쨌든 어리든 나이가 많든 일백상통은 안티에이징이거든요.
아니, 그럼 요즘 그 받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오.
요새 트렌드로 좀 받는 시술.
남자분들이 그 약간 피곤해 보여요. 인상이 약간 이렇게 피곤해 보이는 그 인상을 조금 젊어 보이게 하는
아.
어, 그게 뭐예요, 이름이?
시술들이 쥬베룩 볼륨이라고 요즘 가장 트렌디한 시술이에요.
어, 쥬베룩 볼륨.
예, 예. 여기 눈 위쪽에 있는 지방들이 점점 꺼지면서 눈이 이제 퀭하고 피곤해 보이는 거기 때문에 쥬베룩 볼륨 살짝 맞으시고 얼굴에도 인대가 있는데 그 지방이 이 위에 있던 지방들이 나이 들면서
네.
내려오지.
어 그러면서 이 팔자 위에 호빵맨 마냥 이렇게 지방이 푹 하고 앉아요.
어. 네.
그래서 그 위에 있는 지방들을 없애는데 브이올렛이라는 주사 시술이 있어요.
네. 음.
지방을 없애주는 주사 시술인데 얘도 삼십 초면 끝나요.
티가 나는 거예요? 아니면 자연스러운 거예요?
살짝 멍드는 건 좀 있을 수 있어요, 주사는. 근데 그거 말고는 크게 뭐 없긴 하죠.
어. 여보세요.
아,
아,
작가님, 작가님 피부나 관리 잘해요.
뭔 소리 하는 거야?
견적.
진품명품이에요? 감정을 내나게.
아,
일단 제모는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게 요렇게 지금 여기까지 내려와 있으시거든요.
네.
네.
야, 이 사람아. 내가 지금 어디, 내가 울버린이야?
그리고 피부 톤을 조금 맞춰줄 수 있는 토닝.
피부 톤?
<laughs> 얼룩덜룩.
얼룩덜룩 막 이렇게.
거기 가시죠.
술통 술통. 아이고, 어떡하냐, 이거. 아유, 어떡하냐, 아유.
촬영 끝나고 술 많이 먹겠는데.
아니, 얼룩덜룩한 톤이야?
아니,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샵도 갔다 왔는데.
그러니까 뭔 톤이야?
얼룩덜룩. 세다, 세다.
예, 아무튼 뭐, 예.
아, 저는 되게 깔끔하게 끝내드릴게요.
예.
어, 뭐야?
이만 원.
에? 좀 솔깃하네요, 또.
이만 원?
남성분들이 되게 저렴하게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 있는 시술이 딱 한 가지가 있어.
뭐예요, 뭐예요?
이만 원?
어, 사각턱 보톡스라는 걸 꼭 맞으세요.
뭐예요?
어, 어, 들어본 적 있는데?
이제 보톡스까지 맞아야 된다고?
삼십 초 컷에 안 아파요. 이만 원이면 얼굴이 멋있어져요.
저는 좀 의견이 조금 다른 게, 그 사각턱 맞으시면 더 없어 보이시, 더 없어 보이시.
이, 아니.
그래도 우리 형이고 사장님 없어 보이다니!
나 왜 이렇게 웃고 있는 거야, 근데?
뭔 여신의 조언이야, 이게. 여신의 조언이야, 여신의 망언이지, 지금?
보톡스 하면 더 없어 보인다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어.
응.
지금 보면 여기 라인이 되게 작아요.
응.
여기에 비해서는.
응.
오.
그런데 지금 탄력이 떨어지니까 지금 여기가 고여있는 상태거든요.
오호.
어.
가성비 있는 거 슈링크.
슈링크라는 게 뭐예요, 정확히?
리프팅 레이저.
남성분들한테 제일 많이 권하는 이유가 일단 오늘 해도 나랑 같이 사는 사람도 못 알아봐요. 상처가 외적으로 없으니까.
슈링크를 해야 되고, 또 뭐, 뭘 해야 돼요?
제 개인적인 견해예요.
네. 네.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요?
이렇게 어떻게 하라는 거야? 뭐야?
지방도 없애고 근육도 이렇게 좀 줄이고.
네. 아니, 살을 빼면 되잖아, 그거는.
살로는 안 돼요, 이런 거는. 살로는 안 돼요, 이런 거는. <laughs>
그래서 얼마인지 얘기해줘야죠.
아, 얼마요?
견적. 견적.
삼백만 원 이상은?
뭐라고요?
이상이요?
네.
자, 이제 승진이 쌍판대기 볼까요?
판 자체가 미남 쪽의 판장이 판이 아니에요.
일단,
매력 있어요.
네, 자,
자, 얘기해봐요. 뭘 하면 좀 더 좋을까?
좀 더 좋을까?
그럼요.
이중턱.
이중턱. 이거는 살을 빼야 되는데.
조금 더 빨리 뺄 수 있는 거는 인모드 시술.
인모드.
어. 이거는 근데 기본 일단 삼 회는 받아야 돼요. 삼 회.
어?
어.
인모드. 얼만데요?
좀 싸게 하면은 그래도 한 백이십 정도?
염병하고 있네. 살을 빼는 게 낫지. 자, 일단 오케이. 또.
그래도 한 만 원으로 끝낼 수 있는 거.
만 원으로.
여드름 났을 때 염증 주사 맞으세요.
네. 염증 주사를.
어.
음.
거기 좀 더 추천을 드리자면 침샘 보톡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침샘 보톡스요? 네. 야, 이름 자체가 비싸 보이는데?
지금 제가 계속 대화하시면서 옆 라인을 봤는데 귀 밑으로 해서 부풀어져 있거든요.
네. 어, 예.
네, 거기가 침샘이 있어요. 보톡스 맞게 되면 이 라인이 슬림해지시거든요.
어.
그럼 얘는 눈, 코, 눈, 코, 입 중에 뭘 해야 돼요?
눈코입 할, 다 뜯어 고쳐야죠, 할 거면.
음... 지금이 저는 딱 좋은 것 같아요.
딱 좋아요?
네.
이 쌍, 이 쌍판대기가 딱 좋다고?
다 딱 좋아요? 여신의 조언, 소리질러!
이 쌍판대기가 딱 좋다고?
아, 밸런스가 맞으신.
아, 이 얼굴이 딱 뭔가 얼굴이 오밀조밀하게 아주 그냥 귀여운 쌍판떼기를 아주 갖고 있죠?
네, 네, 네.
이걸 보시는 남자분들이 혹시나 안 당하려면은, 네, 어,
안 당한다.
아.
그 호구 안 당하려면은,
처음 가기 전에 거울 먼저 보고 가셔야 돼요. 어, <laughs> 남자분들이 가자마자 피부 좋아져야 될 것 같은데 뭐 해야 돼요? 이러면은 이제 실장들은 딱 보자마자 아, 호갱이다. 어,
음,
음,
부르는 게 값이다.
음,
아, 내가 눈가에 좀 주름이 있네? 뭐 아니면 아, 이거 여드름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거 있잖아요. 정확하게 딱 찍고 가셔야 돼요.
어,
여기서 또 중요한 두 번째 포인트가 금액을 정하고 가시는 게 나아요.
음,
어.
어,
어, 왜냐면은 금액을 어, 저는 한 백만 원 이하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라고 딱 정해주면은 거기에 맞는 걸로 컨설팅을 해줘요.
금액을,
어,
어, 말 그대로 상담을 이렇게 해주시잖아요. 요거는 좀 저렴한 상태에서 내 얼굴도 가꿀 수 있다 하는 시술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보톡스가
보톡스?
보톡스.
가장
어.
기본적으로 보톡스구나.
만 원에서 뭐 이만 원 정도의 삼에서 사 개월까지 유지될 수 있는 시술이 있다라는 거는 네, 가장
음. 어, 보톡스로. 어.
아니요, 이제 반대로 이제 돈 좀 있다. 내 피부 모양에 난 몇천 쓸 수 있어요.
저는 울세라 추천할 것 같습니다.
올세라?
울세라가 뭐예요?
약간 피부과 시술계의 페라리.
오.